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돌아온 사람, 죽었다 돌아온 사람, 그래서 사후세계를 경험했다는 사람. 단패님들이라면 이런 얘기들은 뭐. 그런데 혹시 그렇게 돌아와서 자신이 언제 다시 죽을 거라는 걸 알고 실제로 그 해, 그 달, 그 날짜에 다시 돌아간 사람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요? 전 있습니다. 그것도 저랑 아주 아주 가깝고 절 무척이나 아껴주시던 분이셨어요. 이번 사연은 제 친할아버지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럼 친할아버지의 이야기 제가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어려서 부모님을 여의고 경기도 포천에서 동생인 작은 할아버지를 돌보며 사셨는데요. 그러다 일제강점기 때 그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는 일본 순사를 좁혔는데 너무 패서 그만 일본 순사가 죽어버렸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 군경의 추적을 피해서 할머니랑 큰아버지를 데리고 강원도 둔내에 있는 산골짜기에서 사셨고, 그때 할아버지가 가족들을 데리고 살던 거기가 얼마나 산골이었냐면 해방되고 한참 지나서 장에 나가셨다가 그때 해방이 된 걸 아셨다네요. 그렇게 해방이 되면서 할아버지는 다시 마을로 나오셨고 그때부터 강원도 원주에 정착을 하고 사셨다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답니다. 아버지 말씀으로는 댁에서 이제 가족들 다 같이 모여 식사를 할 때였는데 그 식사하기 바로 전까지만 해도 정정하시던 분이 밥상을 앞에 놓는 동시에 그냥 퍽 하고 쓰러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할아버지는 사망 확인까지. 옛날엔 사람이 죽으면 병풍 뒤에 모셨다가 그리고 장지로 모시잖아요. 그래서 그때 할아버지도 장지 이제 선산에 모시기 전까지 병풍 뒤에 모셨는데 당연히 그때 가족들은 물론 집안 사람이나 이제 할아버지 지인 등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상황에서 병풍 옆으로 할아버지가 걸어 나오셨답니다. 그땐 놀라 자빠지는 사람도 있었겠고 도망치거나 기절하거나 울거나 한 사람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데 그랬을 것 같은데 할머니, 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형제분들은 그렇게 다시 돌아오신 할아버지를 보고 무서운 마음이 하나도 없었다고 해요. 아버지니까 남편이고. 그리고 물론 딴 사람들 볼 겨를도 없어서 그때 다른 사람들이 어땠는지도 모른다고 하시고요. 어쨌든 그렇게 다시 돌아오신 저의 할아버지가 처음 하신 말씀, 그 뭐였을까요? 그건 다들 이리 모여봐. 내가 저승 얘기 해줄게. 아니, 왜 날 병풍 뒤에 뒀어? 내가 왜 죽은 사람 옷을 입고 있어? 그런 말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배가 고프다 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죽었다 다시 살아난 사실에 놀란 건 그곳에 있던 사람들일 뿐 할아버지는 평소와 같았다고 하는데요. 할아버지는 그렇게 놀란 사람들을 보시면서 오히려 웃음을 보이시는 여유까지 있으셨다고 해요. 사람들이 모두 돌아가고 가족들이 여기저기 괜찮나 이제 걱정을 하는데 할아버지께서는 그런 자식들을 보시면서 웃는 모습으로, 하지만 진짜 세상 진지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할아버지가 다른 사람과 이름이 같아서 저승에 다녀오신 얘기였답니다. 여기까지는 흔하죠? 근데 그 다음은 뭘까요? 다음날 아침 할아버지 댁 그 담장 아래에 사람이 쓰러져 죽어 있었는데 그 사람 유일하게 동네에서 할아버지와 동명인 사람이었습니다. 네, 또 뭐 어떻게 흔하다고 하면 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전설의 고향 단골 스토리처럼. 그런데 말이죠. 할아버지는 조금은 다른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계셨어요. 지금까지 죽었다가 저승을 보고 돌아왔다는 그런 사람들과는 좀 다른, 오히려 저 세상이 이렇다 저렇다 말씀은 없으셨고 자식들인 아버님들한테 진짜 착하게 살아야 한다고, 저승은 있다고. 이건 저도 기억이 나는데 명절에 모두 모이면 할아버지의 덕담은 늘 착하게 살아라였습니다. 지옥도 천국도 다 있다면서요. 어쨌든 할아버지께서는 다른 돌아온 사람들과는 좀 크게 다른 점이 있으셨는데, 그리고 나중에 그것 때문에 가족들 모두 놀란 점, 그건 할아버지께서는 당신께서 돌아갈 해와 월과 날짜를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할아버지께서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설의 고향을 보거나 뭐 다른 걸 보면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그 얘기를 들어보면 저승에서 누군가가 얘기를 해준 그런 스토리가 나오잖아요. 근데 저승에서 뭐 누가 얘기해줬거나 그런 게 아닌 그냥 막연히 머릿속에 그 해와 그 월과 그 날짜가 떠오른다는 거죠. 그리고 그건 처음 돌아가셨다가 다시 돌아와서 일어나자마자 바로 그 순간부터 그런 생각이 떠오르셨다는데, 그리고 할아버지는 미신이나 귀신, 종교 이런 거 일체 믿지도 인정도 하지 않는 분이셨답니다. 그런데 돌아오신 뒤엔 바로 종교를 갖게 되죠. 그리고 이건 제가 지금 가톨릭 신자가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 뒤로 진짜 할아버지는 감기나 뭐 그런 건 몰라도 90이 넘는 연세에도 큰 병은 한 번도 걸리신 적이 없다고 하세요. 그러다 이제 댁에서 쓰러지셔서 병원에 가셨고, 병원에서 정신을 차린 할아버지는 대구로 다시 가야 한다면서 그 병원에서 나가겠다고 하셨다는데요. 당신께서는 이제 지금 떠나야 하는데 댁에서 떠나고 싶다고 하시면서요. 원래 평소에도 큰 소리 없이 웃음 가득하신 분이라 병원에서도 소란스럽거나 경우 없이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냥 조용조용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의사는 그런 할아버지 말씀을 듣고 웃으면서 이제 무슨 돌아가신다는 말을 그렇게 쉽게 하냐면서 며칠 더 쉬다 가시라고, 쉬시다 가시라고, 그럼 전처럼 다시 건강해지실 거라고 했다는데요. 당연하겠죠. 환자가 자기 이제 죽어야 해서 집에 가서 죽음을 맞이하겠다는데 거기에 그러세요? 아, 예, 맞아요. 이제 곧 죽어요. 그러니 어서 집에 가세요. 이렇게 말하는 의사는 없겠죠. 할아버지께서는 의사의 말을 듣더니 아, 이제 집에는 갈 수 없겠구나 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집에는 갈 수 없겠구나 하시더니 함께 사는 큰아버지께 그 할아버지는 평소에도 늘 한복을 입고 생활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따로 준비한 옷이 있다면서 가져오라고 하셨대요. 그리고 가족들을 모두 부르셨는데 그때 할아버지께서 새로 입으신 옷을 보니까 평소 때 입던 한복과 마찬가지인데 하얀, 아주 깨끗하고 하얀 그런 한복이었습니다. 저도 그때 할아버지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그 자식들을 보시면서 그리고 저를 보시면서 다정히 웃으시던 할아버지의 눈빛과 미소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리고 할아버지께서는 그 뒤 이틀 뒤에 돌아가셨습니다. 아주 조용히 그리고 평온하게. 그런데 그날이 평소에 할아버지께서 자식들에게 말씀하신 그 해, 그 월, 그 날짜였습니다. 이 얘기 당연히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게 어디 있냐면서요. 근데 믿고 안 믿고 그런 건 자유의지라 제가 뭐라 할 수 없지만, 그리고 그게 어쩌고 저쩌고 딱 뭐다라고 말할 수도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저희 할아버지께서 다시 돌아오신 뒤 다시 돌아가실 날짜를 말씀하시고 그날 입을 옷도 미리 준비하셨다가 그 말씀처럼 그해 그월 그 날짜에 맞춰서 미리 환복까지 하시고 자식들 앞에서 돌아가신 건 저만 아는 게 아니라 저희 집안 모두가 아는 조금도 꾸밈이 없는 사실입니다. 저희 할아버지와 관련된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다시 돌아오신 뒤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말씀하신 할아버지, 그래서 자식들에겐 꼭 착하게 살라고 당부하신 할아버지셨는데요. 천국과 지옥, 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